윤석열 주가 조작 거래 없고 손해만 봤다는 윤석열 후보의 말은 완벽한 거짓말이었습니다. 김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거래한 것은 맞지만 주가 조작 범행 시기 이전이라 범죄와는 상관이 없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윤석열 캠프. 김건희 이천십 년 시월부터 이천십일 년 삼월까지 케이비에스 취재진이 확인한 것만 사십여 차례. 신한금융투자 윤 후보 측이 공개한 신한증권 계좌 거래 내역은 아니고 대신증권, 미래에셋증권, 디에스 대신, 미래에셋 등 다른 증권사 계좌 거래 내역 사십 차례. 김건희 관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 검찰 이천이십일 년 도이치모터스 주가 혐의로 권오수 전 회장과 주가 조작 선수 이모 씨 등 재판에 넘김. 이들이 시세조종에 이용한 것으로 검찰이 판단한 계좌는 모두 백오십여 개. 거래량 천육백만 주, 거래 금액 육백사십육억, 육백사십육억여 원으로 공소장에 적시. 이 기간 김건희 씨 계좌에서 거래된 도이치모터스 주식은 백사십육만 주, 오십억, 오십억, 백사십육만 주 오십억. 거래 금액은 전체의 칠 점 칠 퍼센트. 김건희 거래, 거래는 김건희 계좌 주식 거래는 검찰이 주가 조작 일 단계와 이 단계로 지목한 시기에 이루어졌다. 이른바 선수가 개입해 주가 조작의 재료를 모았다는 일 단계는 신한증권 계좌가 주로 주식을 사는 데 이용, 이후 통정매매 등 비정상적인 거래로 주가가 이천 원대에서 팔천 원대로 뛴 이 단계에서 다른 증권사 계좌로 매도와 매수가 반복됐다. 검찰 김건희 계좌의 의심스러운 거래가 이천십이 년 십일월까지 이어진 것으로 파악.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의 공소시효 십 년이 아직 지나지 않았다. 검찰 지난달 김씨 측의 비공개 소환 통보에 김건희 응하지 않고 있다. 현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자 김건희 빼고 전원 구속 중이다. 김건희를 제외하고 전원 구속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요점 정리, 그리고 윤석열의 거짓말. 밭을 갈자. 박성민.